자신 스스로를 미래를 보는 예언가라고 소개한다면 아마 누구라도 함부로 그의 말을 무시하지는 못할 겁니다. 지구 역사를 통틀어 가장 유명했던 예언가로는 노스트라다무스를 꼽을 수 있을 텐데 프랑스의 제이 대 국왕 앙리 이 세의 정책 자문가임과 동시에 점성술, 수학, 천문학에도 대단한 소질을 보였죠. 그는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죽기 전 구백사십이 개의 사행시로 된 예언시를 남겼는데 히틀러의 등장, 인류의 달착륙, 코로나십구 대유행 등 몇 세기 뒤의 사건들을 정확히 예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는 로켓이 달에 착륙하고 로봇이 인간의 노동을 대신하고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하는 최첨단 과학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것들을 진실이 아니라고 과감하게 말할 수 있는 시대지만 여전히 점집을 찾고 신년 운세를 찾아보는 아이러니는 남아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 못지않게 흥미로운 예언자는 불가리아의 바바반가입니다. 일명 발칸반도의 노스트라다무스라 불린 그녀는 앞을 보지 못했지만 미래를 보는 눈을 가진 덕분에 여러 예언을 남겼는데요. 실제로 구일일 테러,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 당선, 코로나십구 팬데믹 등을 예견했고 그 외에도 오천칠십구 년에 인류가 만든 세상이 끝난다는 먼 미래까지 예언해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대해 유럽에서 새로운 전쟁 발발이나 전 세계적으로 파괴적인 지진 발생 등을 내다봤는데 올해 초 미얀마에서 강진이 발생하자 그녀의 이천이십오 년 예언이 다시 주목받기도 했죠. 이렇듯 시대와 지역을 불문하고 예언은 무시하기 어려운 묘한 설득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언자가 꼭 서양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에도 예언가가 존재하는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단연 효봉 스님입니다. 근현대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고승이자 법정 스님의 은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죽는 순간까지 쓴 예언서 하나를 남겼는데 이 예언서는 육십 년간 봉인됐습니다. 그가 을사년이 오기 전까지 절대 열어서는 안 된다고 당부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그가 말한 이천이십오 년이 됐고 한국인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사실로 믿지는 마시고 단순히 킬링타임용으로 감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역상록은 효봉 스님이 천구백육십육 년 열반 직전에 남긴 예언서로 이천이십오 년 한반도와 세계의 미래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예언서가 특별한 이유는 효봉이 생전 을사년이 오기 전까지 절대 열어서는 안 된다고 신신당부했기 때문인데요. 그 유언을 따라 역상록은 해인사 법보전의 비밀창고 깊숙한 곳에 봉인되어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무려 육십 년 가까이 베일에 쌓여있던 이 책은 올해가 되어서야 봉인이 풀려 공개됐는데요. 왜 하필 이천이십오 년이었을까요? 효봉은 예언의 내용을 아는 것은 큰 책임이 따르는 일이라고 봤습니다. 미래를 미리 알아버리면 오히려 그 무게에 짓눌릴 수 있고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를 보는 능력은 축복이 아니라 짐이라며 그 짐을 감당할 준비가 된 때가 올 때까지는 함부로 세상에 알리지 말라고 한 겁니다. 덕분에 역상록은 오랫동안 전설처럼 존재만 전해지다가 드디어 최근에서야 세상 빛을 보게 됐습니다.
역상록이라는 제목부터 왠지 범상치 않은데 제목을 풀이해보면 거꾸로 된 상을 기록한 책 정도로 해석되는데 실제로 이 책은 총 서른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시간의 흐름이 거꾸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마치 미래에서 과거로 돌아오듯이 예언의 내용이 전개되는 독특한 형식입니다. 효봉은 깊은 선정에 든 상태에서 미래의 장면들을 보고 돌아와 이 기록을 남겼다고 전해지는데 그만큼 내용이 매우 파격적이고 상징적으로 서술되어 있습니다. 효봉은 한반도의 운명이 뒤바뀌는 시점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지목하면서 그 무렵 나타날 광명의 인도자에 대한 언급, 동아시아 국제정세의 격변, 인류의식의 변화 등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천이십오 년에 한반도를 중심으로 시작될 거대한 변화의 시나리오가 기록된 책인 것이죠. 이 책이 세상에 공개되자마자 적잖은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대통령 탄핵이라는 큰 변화를 마주한 한국과 딱 맞아떨어지는 데다 내용 자체가 마치 한 편의 영화나 소설처럼 극적이어서 믿기 힘들다는 반응도 있지만 효봉이라는 실존 인물이 남긴 유서 깊은 문서라는 점에서 호기심을 갖고 지켜보는 이들도 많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담겨 있기에 그토록 오랫동안 봉인해 두었던 걸까요? 또한 효봉은 어떤 분이길래 이런 예언서를 남길 수 있었던 걸까요? 그의 생애를 잠깐 들여다보고 역상록의 핵심 내용을 하나씩 풀어볼까요? 사실 우리에게 무소유로 잘 알려진 법정 스님이 더 잘 알려져 있지만 법정 스님의 은사이기도 한 효봉은 근대 한국 불교사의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의 초대 종정을 지낸 고승으로 한국 불교의 중흥을 이끈 대표적인 선지식이었죠. 스님의 속명은 이찬형으로 평안남도 양덕에서 태어나 일본 와세다대 법학부를 졸업한 엘리트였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일제강점기 판사로 임용되어 법복을 입었는데 여기서 그의 인생을 바꾼 큰 사건을 겪습니다. 일제로부터 독립운동가에 대한 사형 판결을 내리라는 압력을 받은 것이죠. 나라를 위해 싸운 애국지사에게 사형을 선고해야 하는 자리에서 그는 극심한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도저히 이를 견딜 수 없었던 그는 법관직을 박차고 나와 세속을 떠나기로 결심하는데요. 세속을 떠난 그의 나이 서른여덟 세, 효봉은 금강산 신계사에서 출가해 본격적인 수행자의 길로 들어섭니다. 출가 이전에 삼 년간 엿장수 행세를 하며 전국을 떠돌았다는 일화도 잘 알려져 있는데 판사직을 그만둔 뒤 속세 때를 씻고 참회하는 마음으로 행상을 다녔다고 하죠. 겉보기에는 떠돌이 엿장수였지만 속으로는 평생 짊어지고 갈 업보에 대한 참회를 했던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처절한 자기반성과 늦은 출가의 결단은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출가 후 효봉은 치열한 참선 수행에 매진해 한때 절구통 수좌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는데요. 마치 절구통처럼 한자리에 들러붙어 결가부좌를 틀고 앉아 수행에만 몰두한다는 의미였죠. 그만큼 엄격한 수행자였던 겁니다. 전국의 선원과 적멸보궁을 돌아다니며 수행 정진을 거듭한 끝에 천구백삼십육 년에는 한암선사와 만공선사로부터 인가를 받아 선승으로서의 법맥을 인정받았는데요.
광복 후 혼란기의 효봉은 해인사 가야총림의 초대 방장을 지냈고 불교계 내부의 쇄신운동인 불교 정화운동의 중심인물로 활약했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육십이 년 통합종단이 출범하면서 조계종 초대 종정으로 추대되었고 한국 불교계의 정신적 지도자가 됐죠. 천구백육십육 년 시월 십오일 경남 밀양의 표충사에서 입적할 때까지 그는 한순간도 수행자의 본분을 놓지 않았다고 전해지는데요. 일제 판사에서 민족의 양심을 지키는 수행자가 되기까지 속세와 출가를 넘나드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고 그러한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누구보다 깊은 통찰력과 자비심을 갖춘 스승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가 종종 미래를 내다본 것처럼 정확한 말을 해서 놀라곤 했는데 그러한 예지력이 마지막까지 발휘된 결과물이 바로 죽기 직전 남긴 예언서 역상록입니다. 생을 마감하기 직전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서른세 장의 예언 기록을 써내려갔고 앞서 언급한 이유로 후대에 전하도록 봉인해두었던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그는 평생 자신의 이름을 내건 책 한 권도 쓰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말과 글보다 수행이 먼저라는 생각으로 살았기 때문에 오로지 몸소 가르치고 실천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런 그가 유일하게 남긴 기록물이 바로 역상록이라는 것은 상당히 의미심장한 일인데요. 그렇다면 역상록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던 걸까요? 역상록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천이십오 년을 한반도 역사의 전환점으로 꼽으며 이때 등장할 한 인물에 대해 언급한 대목입니다. 스님은 그 인물을 광명의 인도자라고 불렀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빛으로 인도해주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쉽게 말하면 한반도에 나타날 새 시대의 길잡이를 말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인물의 정체인데요. 역상록의 기록에 따르면 그는 정치인도 종교인도 군인도 아닙니다. 기존의 권력 분야에서 나타나는 지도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효봉은 다만 그를 보이지 않는 영웅으로 묘사하면서 민족의 정체성을 부활시키고 사회 변혁을 이끄는 촉매적 존재라고 했습니다. 과연 어느 분야에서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궁금해지는 대목인데요. 효봉은 이 광명의 인도자가 나타나는 시점까지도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하늘에 목성과 금성이 동방에서 나란히 가까워지는 특별한 천문현상이 있을 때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경에 목성과 금성이 겹쳐 보이는 최대 근접 현상이 예고되어 있는데 효봉은 이를 중요한 징조로 본 것이죠. 그리고 그때 백두산 부근에 이상한 구름과 무지개가 나타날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백두산은 잘 아시다시피 우리 민족의 영산으로 꼽히는 곳인데 그곳에 특이한 현상이 펼쳐진다면 대단한 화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걸친 자연 현상들이 그 인물의 등장을 알리는 신호로 제시된 것이죠.
효봉은 전통적인 예언서들처럼 이러한 상징적인 사건들을 징조로 기록해 놓았는데 과연 유월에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질지 지켜볼 대목입니다. 역상록의 또 다른 핵심 키워드는 정신적 르네상스입니다. 스님은 예언 속에서 한국 사회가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물질주의를 넘어 정신적 가치를 중시하는 시대로 나아간다고 봤습니다. 가족과 이웃 간의 정이 회복되고 어르신은 존중받으며 아이들은 웃음을 되찾는 사회를 그렸죠. 경제 발전과 기술 혁신으로 대표되는 현대 문명이 이제는 한 단계 성숙하여 인간다운 삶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시기가 온다는 뜻입니다. 효봉은 이를 정신적 르네상스의 도래로 표현해 중세 암흑기를 끝내고 인문과 예술의 꽃을 피운 르네상스처럼 우리의 의식세계가 각성하고 새로운 정신문화의 부흥기를 맞는다는 겁니다. 예언에는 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실과 화합, 정신적 성숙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총이나 돈으로 강제하는 변화가 아닌 내면의 각성과 집단적 의식 진화에 의한 변화임을 강조한 대목입니다. 결국 효봉이 역상록을 통해 전하고자 한 핵심 메시지는 분명해 보입니다. 한반도에 곧 큰 변화의 기회가 찾아오는데 그것은 새로운 지도자적 인물의 등장과 맞물려 있고 무엇보다 우리 사회의 내적 성숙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꽃필 수 있다는 것이죠. 역상록에는 우리나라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를 둘러싼 주변국, 특히 일본과 중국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일본의 미래는 다소 극적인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본 동부 해안에 대규모 자연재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도쿄의 기능이 마비될 정도의 큰 지진 또는 쓰나미로 추측되는데 이로 인해 이천십일 년에 큰 상처를 남겼던 후쿠시마의 참상이 다시 드러난다는 언급도 있습니다. 일본 열도를 덮친 미증유의 재앙에 일본 국민은 큰 충격을 받을 테고 국제사회 역시 큰 혼란에 빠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재앙 이후 놀라운 장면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일본 총리가 서울 광장에 와서 무릎을 꿇고 사과한다는 내용인데요. 다소 현실적이지는 않지만 사과의 내용은 한일 병합 조약의 불법성과 백 년간의 과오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하니 사실상 일본의 최고 지도자가 식민 지배에 대해 공식적으로 머리를 숙이는 역사적 장면이 펼쳐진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이로써 한일 관계에는 극적인 변화가 생겨납니다. 오랜 분쟁의 상징이었던 독도는 화해의 상징이 되고 일제가 약탈해간 한국 문화재들도 모두 본래 주인에게 반환된다고 하죠. 적어도 예언 속 미래의 일본은 과거사를 깨끗이 청산하고 이웃 국가들과 평화롭게 협력하는 나라로 거듭난 모습입니다. 중국의 미래상은 거대한 용이 여러 마리의 작은 용으로 나뉜다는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쉽게 말해 현재 하나의 거대한 대륙 국가인 중국이 장차 여러 개의 국가로 분열된다는 예언이죠. 시기로는 이천오십 년경으로 언급되는데 중국의 모습이 지금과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효봉 스님은 특히 중국의 서쪽과 남쪽부터 먼저 흔들린다고 봤습니다. 이어 북쪽에서도 농민들이 칼을 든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는 아마도 대규모 내란이나 혁명이 일어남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티베트, 신장 위구르, 내몽골, 만주, 광둥, 푸젠 등 구체적인 지역명이 언급됩니다. 모두 오늘날 중국 영토 내에서 독립 움직임이 있는 곳이죠. 이 땅들이 각자의 이름을 되찾기 시작한다고 했으니 각 지역 민족들이 독립하여 여러 개의 나라로 나뉘는 상황을 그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촉발하는 신호로 동북에서 바람이 불고 백두산에서 이상현상이 관측된다고 했습니다. 동북에서 부는 바람은 아마 한반도에서 시작된 변화를 의미할 테고 백두산의 이상현상은 앞서 말한 이천이십오 년의 징조와도 연결됩니다. 이것이 신호탄이 되어 잊혀졌던 고토들이 본래 주인에게 돌아가기 시작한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다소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요약하자면 중국이 여러 조각으로 나뉘는 대변혁이 일어나고 한국은 그 변혁 속에서 역사의 회오리 중심에 선다는 겁니다. 이러한 동아시아 질서의 재편 속에서 효봉은 한국의 역할을 매우 긍정적으로 그렸습니다. 중국의 분열과 격변 속에서 한민족은 역사적인 기회를 맞이하며 세계 중심이자 분열된 세계를 잇는 중재자 역할을 하게 된다고 예언했습니다. 한국이 주변 국가들의 갈등을 조정하고 새로운 질서를 수립하는 데 핵심적인 공헌을 한다고 본 것이죠. 아마도 한민족이 오랫동안 분단과 시련을 겪으며 키워온 통합의 경험과 평화의 소중함에 대한 깨달음이 그런 역할의 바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결과적으로 동북아에는 힘에 의한 지배가 아닌 상생과 협력의 새 판도가 짜인다고 볼 수 있는데 효봉은 이러한 일련의 변화가 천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한 기회라고 암시한 듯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의 운세나 점과 같은 예언을 잘 믿지는 않습니다. 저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좋은 이야기 한번 들었다 하고 그냥 없던 셈으로 치죠. 예언은 예언일 뿐 현실은 제 노력과 우연의 산물로 이뤄지니까요. 역상록의 이야기처럼 흘러갈지 전혀 딴판으로 흘러갈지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많은 사람들이 백두산 하늘을 유심히 바라보고 있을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정말 그때 광명의 지도자가 짠하고 나타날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이제 이 개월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개월 뒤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